네, 사이다 중고차 이원욱 딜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번엔 역광이 아닙니다. 이렇게, 이렇게 찍어야 되겠다. 예, 이번에는 오늘 마지막 차량이에요. 아, 오늘 아니라 구 층 마지막 차량. 야, 여기는 어, 엠파크 구 층입니다. 구 층에서 소개해드릴 마지막 차량이고요. 저기 널브러져 있는 차량들은 다 <laughs> 방금 영상 소개를 마친 제 차량이고요. 요건 제 차량은 아니에요. 사무실 형님 차량인데 그거를 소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예, 이렇게 제 차량이 아닌 경우에는 전 수수료는 받습니다. 예, 수수료는 삼십만 원, 국산차 삼십만 원, 수입차 오십만 원 받습니다. 오늘 요거는 남차 소개입니다. 남의 차 소개. 남차 소개는 좀 봐야 돼요. 어떤 차량인지. 예, YF쏘나타 와이 이십 프리미엄 고급형 모델이고요. 프리미어네요. 프리미엄이 아니라 프리미어 고급형 모델이고 십이 년에 육만, 오만 육천 주행했네요. 십이 년식에 오만 육천 주행. 완전 무사고 성능 올 A. 여기 주행거리 되게 짧네 이거. 예, 주행거리가 상당히 상당히 짧은 차량이고요. 금액은 팔백삼십만 원, 코드가 팔백삼십만 원에 올라왔네요. 요거는 제가 뭐 금액을 어떻게 빼드릴 수가 없어요. 이건 차주 마음이기 때문에 그거 차주분께 물어봐야 됩니다. 네, 차주분께 물어봐야 하는 금액이기 때문에 제 마음대로 빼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거 제 차가 아닙니다. 예, 팔백삼십만 원에 올라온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성능 올 양호, 짧은 주행거리. 예, 십이 년식이 오만 육천이면 거의 안 탄 거죠. 그렇게 보이는 차량이고, 색상은 뭐 보시다시피 은색이고요. 어, 어느 정도 상품화를 진행했는지 보면, 음, 기스는 조금 있어요. 타이어는 무지하게 많이 남았네요. 예, 문콕들도 조금 있습니다. 많은 딜러분들이 와-, 완벽하게 전부 복원을 하진 못해요. 차대금이 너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러면 예, 중고차로서의 매력은 남겨두는, 약간의 스크래치는 중고차로서 약간의 매력. 제가 이제 또 헛소리를 이렇게, 예, 조금의 문콕 말고는, 문콕이랑 조금의 기스 말고는 없어요. 이거 보기 흉할 정도로 뭐 기스가 남아있지 않는 차량이네요. 어, 예, 나쁘지 않다. A, A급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어, 컨디션 상태는 A 플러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왜냐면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고 완전 무사고고 성능도 올 A 받았기 때문에, 예, 요런 건 딜러들이 자신있게 추천해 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고 보여집니다. 아, 재채기 한번 하고 싶다. 안 나오네요. 햇빛을 보면 재채기가 나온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내 컨디션은 역시 실외처럼 깔끔하네요. 깔끔해요. 약간 흡연 냄새 나는 것 같습니다. 약간 뭐 심하진 않은데, 어, 오셔서 <laughs> 왔는데 흡연 냄새 나면은, 예, 또 그러니까 저는 미리 전부 다 말씀을 드립니다. 냄새가 나는 걸 어떻게 해요? 냄새가 난다고 말씀을 드려야지. 그렇게 심각하게 나진 않아요. 많이 나진 않습니다. 방향제 냄새랑 살짝 섞여 있네요. 시동 걸었는데 엔진 소리 거의 안 들리죠?
어, 이거 뒷자리에 열선 시트가 있네요. 블랙박스도 이 채널로 존재하고요. 네, 실내 컨디션도 상당히 깔끔하고 깨끗하네요. 트렁크 적재 공간도 넓고 깔끔하네요. 네, 없습니다. 뭐 지저분한 거 없고요. 오염된 물질 하나도 안 보입니다. 아, 안타깝게도 이 열에 살짝 가죽 해짐 정도는 보이네요. 그 외에는 뭐 발판도 싸지 발판이고요. 발판도 깔-, 깨끗하고, 네, 어디 오염이나 스크래치 같은 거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음, 옵션상은 내비게이션 존재하고요. 열선은 앞, 뒤, 아, 이게 양쪽으로 있네, 내비가. 아니, 열선이. 전동 접이식 미러 있고요. 에코 모드도 가능하네요. 예, 미끄러움 방지도 가능, 들어있고, 어, 뭐야, 버튼식 시동 훌륭하네요. 아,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네요. 미션도 튕기는 현상 전혀 없고요. 어, 좋네요. 뭐 따로 작동 안 되는 것도 전혀 없고, 잡소리도 안 나고, 실내 컨디션도 아까 저거 조금 뜯어진 거 말고는 흡연 냄새 조금 하고, 진짜 심하진 않아요. 흡연 냄새. 어, 담배 냄새 정말 싫어하시는 분들은 뭐 크게 느끼실 수 있지만, 저도 금연한 지 한 이 년이 넘어가는데, 예, 막 역하다고 생각될 정도의 흡연 냄새는 아닙니다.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네요. 룸미러 하이패스인가? 하이패스 룸미러인가? 예, 아무튼 엔진 소리도 상당히 고요하고요. 아, 차 관리 상태가 음, A급, B뿔에서 A급 사이인데 그냥 A급, A라고 보여지, 보여지는 차량입니다. 나가서 마무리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YF쏘나타, 어, 설명을 마치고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년식 오만 육천 주행거리 상당히 짧은 YF쏘나타 프리미엄, 프리미어 <laughs> 어, 고급형 완전 무사고 성능 올 양호 오만 육천 킬로미터라는 짧은 주행거리, 어, 외관에 흠집 살짝 있는, 진짜 아주 조그맣게 있는 거 몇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실내도 살짝 가죽 살짝 벗겨진 거 하나, 흡연 냄새 요만큼, 그리고 나머지는 정말 최상의 컨디션. 어, 뭐 하나 흠잡을 거 없다라고 판단되어진 차량이고요. 금액은 팔백삼십만 원. 어, 가격 조정은 어떻게 될지는 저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얼마나, 얼마나 빼드릴지는 저는 잘 모르겠고요. 예, 금액 조정은 아마 해드릴 겁니다. 예, 사무실 직원끼리는 금액 조정을 무조건 해주시, 해, 해주십니다. 조금 해주시겠죠. 그래도. 어, 제가 받을 수수료는 삼십만 원, 삼십만 원만 받고 인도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이다 중고차 이원욱 딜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차 소개여서 받는 거예요. 제 차 소개가 아니라. 감사합니다.